자, 안녕하세요. 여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여승재 전문가의 골든타임. 자, 오늘 월요일이죠. 8월 둘째 주 주간 국제금융 주요 이슈 및 전망과 함께 또 오늘 현대차가 니콜라 관련된 또 소식 이런 부분에 의해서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친환경차에 대한 말씀도 해드리면서 우리 아카데미 회원님들과 공략에 들어간 종목인데 <clears throat> 또 관련된 종목 한 종목을 좀 언급해 드릴 거예요. 하니까 끝까지 잘 봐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내용이 또 유익했다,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좋아요, 또 구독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먼저 주간 국제금융 주요 이슈 및 전망, 주요 이슈에는 무엇이 있을까? 이 부분 신경 써서 보셔야 되는 부분. 자, 지난주에 이 C 바이러스, C 땡땡에 대한 부분을 제가 빼버렸죠. 예, 빼버렸다가 말이 또 바뀌었습니다. C 바이러스, C 땡땡 재확산, 확산세, 그동안 빼기 전까지는 확산세에 대한 주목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재확산 둔화 여부의 주목이다. 이렇게 말이 바뀌었어요. 표현이 바뀌었다. 이 부분하고, 또 미국 경기부양책 관련 논란 확대 예상 이 부분인데요. 전에도 의견을 드렸지만 정치적인 협상이잖아요. 정치적인 협상. 근데 정치적인 협상 이견이 좀처럼 좀 좁혀지고 있지 않다. 그 부분이 왜 그럴까요? 예, 저는 둔화 요 부분. 그러니까 제가 정점, 재확산이 지속되고 있지만 제 관심은 정점이 어딜 것이냐. 정점. 그 부분을 2주 전에, 2, 3주 전에 말씀을 드렸고, 이후에 둔화 이렇게 표현이 바뀌었고, 미 행정부와 공화당 대 민주당 이견을 벌이는 부분은 둔화, 요 부분이 신경을 쓰고 있다. 이렇게 추정을 좀 하고 있는데요. 자, 금주 초에 세계 코땡땡 확진자가 2천만 명을 상회할 전망입니다. 하지만 지난주 일평균 확진자가 25만 7천 명으로 이 좀 14주, 무려 14주 만에 둔화되는 조짐을 좀 보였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향방에 좀 관심이 간다라는 부분하고요. 그리고 지난 8일이죠.
트럼프 대통령 민주당과의 협상 결렬 후에 독자적인 행정명령을 했어요. 서명을 했는데 급여세 유예, 추가 실업 수당 연장 이런 부분에서 이제 서명을 했는데요. 금주에 이제 위헌 여부, 법적 논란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근데 여기에 더불어서 좀 파격적인 그 발언도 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연소득 10만 불 미만의 노동자들에게 연말까지 4개월 동안 급여세 징수를 하지 않고 재선 성공 시에 영구 폐지하겠다, 이런 발표를 했어요. 굉장히 파격적이죠. 그러니까 그만큼 민주당, 공화당, 트럼프 대통령 재선을 앞두고 이제 굉장히 정치적으로 이 부분을 이용을 하고 있다. 이게 리스크죠. 어떻게 보면 리스크 요인이다. 불확실성을 제공하고 있잖아요. 이런 부분도 좀 주목해서 보셔야 되겠고, 또 미국과 중국의 7월 소매 판매 이 주요 경제지표 발표가 주 후반에 있습니다. 중국이 이제 금요일날, 미국 중국 금요일날 발표가 되는데, 중국은 한국 증시 장중에 발표를 하기 때문에 이제 장중에 영향이 있겠죠. 이제 오늘 오전에 그 물가 지수가 발표됐어요. 중국 예상보다 좋게 발표가 되면서 또 중국 증시도 상승, 이런 좀 긍정적인 영향이 있지 않았나 보여지는데요. 미국은 한국 증시 마감하고 밤에 발표가 되죠. 그래서 미국에서 발표되는 내용은 다음 주 월요일에 좀 영향을 줄 것으로 보여지는데, 중국의 소매 판매, 산업생산, 고정자산 투자 요 지수가 발표가 되는데 최근 4개월 연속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근본에 추가 개선이 되는지 관심을 갖고 보셔야 하겠고, 또 미국 소매 판매 또 요 부분은 6월달 둔화되었어요. 조금 둔화되었는데 이 근본에 1%대로 좀 낮아질 가능성을 시장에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7월 산업생산도 근본에 좀 3개월 만에 <clears throat> 좀 둔화될 것으로 전망이 되어지고 있는데, 시장에서 둔화를 전망하고 있지만 결과치가 예상에 부합을 하거나 조금 더 좋게 발표가 된다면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되겠고, 또 미국과 중국 무역 합의 이행평가 회의가 예정이 돼 있죠. 이 부분 이제 시장의 변수예요. 변수, 리스크, 부담이 되는 요인. 또 미국 각료 대만 방문도 중국이 반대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강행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이제 갈등의 요인, 이 부분이 한국 증시에 부담이 될 수 있는 요인들인데요.
관심 갖고 보시면서 이제 시장 대응을 준비를 좀 하셔야겠죠. 그래서 이제 코스피 종합주가지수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 자, 코스피 종합주가지수 차트를 보시면 과매수 구간에 빠져 있어요. 근데 과매수 구간은 6월 달에도 있었죠. 6월 달. 너무 두꺼운데요. <laughs> 6월 달에도 있었는데 6월 달 과매수가 풀리게 되면 기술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6월 15일 날 음봉 만들어 놓고 다시 재차 반등, 상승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자, 이번에도 이 과매수 구간이 풀리게 되면 조정을 좀 받을 가능성이 있죠. 그쵸? 기술적인 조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조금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차트 설정을 조금 바꿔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한 30 정도면 될 것 같은데요. 자, 6월 15일 음봉에서부터 다시 이제 반등, 상승의 추세가 지금 유지되고 있는 구간이잖아요. 과매수에 빠져 있고, 그럼 과매수가 언제까지 지속될지는 지켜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무료 채팅방, 무료 오픈 채팅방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제 유료 회원님들, 아카데미 회원님들한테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구간에서 적극적으로 매수할 이유는 많지 않다. 물론 종목 대응이 더 중요하겠지만, 적극적으로 매수할 이유는 많지 않다. 지금 수익 중인 종목들, LG화학, 삼성 SDI, 포스코케미칼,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라든지 계속 홀딩 기준을 잡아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켜 가는 거죠. 홀딩해 가는 거예요. 그래서 과매수가 언제 풀릴지는 모르겠지만 과매수가 풀려서 조정을 받게 되면 하단의 이 추세의 하단 영역은 어디가 될까요? 네, 2300포인트 요 부분이 되겠죠. 요 부분. 그러니까 과매수 이후에 조정받을 시에, 그러니까 요런 구간, 이런 구간에서 지금 뒤늦게 추격 매수를 적극적으로 하지 마시고, 매수를 이런 부분도 제가 오픈 채팅방에서 다 표시를 해드린 자리예요. 이 노랗게 표시를 해 놓은 자리가 오픈 채팅방에서도 다 코스피 종합주가지수 차트를 캡처해서 올려드렸던 자리거든요. 그럼 조금 기다리셨다가 추격 매수 하지 마시고 조금 기다리셨다가 조금 더 좋은 가격에서 하실 수도 있는 거죠. 예, 이런 부분을 제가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고, 자, 이제 종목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 굉장히 뜨거웠어요. 현대차 굉장히 뜨거웠는데 사실 현대차의 주가 강세는 7월 둘째 주서부터 시작됐다라고 보는 게 맞죠. 근데 좀 재밌는 것이 수소연료 전지차를 공들여서 개발하고 상용화해서 넥소를 판매하고 있는 지금 현재 시점, 그 전까지는 시장의 관심을 그렇게 많이 받지 못했죠. 오히려 노사관계라든지 또 내연차, 내연기관차, 북미 지역, 중국 판매량 저조 이런 부분에 의해서 주가가 힘을 못 쓴 게 사실입니다만, 최근 들어서 친환경차, 2차전지, 전기차, 또 지금 강한 상승의 요인으로 작용이 됐던 수소연료 전지차 관련된 이런 부분들이 시장의 관심을 현대차에 받게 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사실 이 부분에 있어서 제가 수소 2차 전지는 뭐 이미 작년 오프라인 강연에서부터 해서 연초 지금까지 참 많이 말씀을 드렸고, 수소 연료 전지차 관련해서는 올 초죠. 올해 2월 달에 그 스트리밍, 처음 하는 스트리밍 방송에서 좀 언급을 해드렸었고, 하지만 제가 우리 아카데미, 유료 아카데미 회원님들한테는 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었어요. 보시면 수소차 관련 투자 설명 해서 제가 매주 일요일에 아카데미 회원님들 대상으로 온라인 방송을 하거든요. 실전 매매를 어떻게 할 것이며 앞으로 투자의 포인트인데 투자를 어디다가 어느 쪽에 관심을 갖고 할 것인지. 그래서 수소차 관련 투자 설명을 1월 달에 해드렸어요. 2차 전지 관련된 건 12월이었죠. 작년 12월. 그리고 오프라인 강연에는 작년 여름경에도 해드렸는데 수소차 관련 투자 설명을 1월 19일에 제가 해드렸습니다. 해드렸고 공략에 들어간 종목도 있어요. 지금 수익권에 있는데 잠시 후에 종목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도 제가 좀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나고 나서 주식 투자 지나고 나서 후회 말고 관심 주고 주목해야 하는 섹터 해서 짚어드렸는데, 그 부분이 2차 전지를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렸던 것과 대동소이하잖아요. 전기차, 수소차 해서 완성차 시장 내에서 내연기관, 완성차 시장 내에서 유의미한 시장 점유율을 높여가는 시기는 2020년도 이후 2022년, 2023년, 4년, 5년 이후로 유의미한 점유율을 확대해 나갈 전망입니다. 라는 설명을 드리면서 2차전지는 이미 많이 올라갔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제 전장, 부품 쪽, 그리고 자율주행, 그리고 수소, 연료, 전기차, 관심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라는 측면에서 설명을 드렸어요. 자, 이렇게 수소 전기차의 구성 요소는 연료전지 스택이 있고 또 운전장치가 있고 전장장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오늘 뭐 일진다이아도 수소 저장장치 관련된 종목이잖아요. 일진다이아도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였는데, 공조, 전기차에 들어가는 공조 부품하고 수소연료 전기차에 들어가는 공조 부품하고 다르게 있는데, 거기에서 둘 다 제품을 만들고 생산하는 기업이 한온시스템이다, 이런 말씀 해드렸고, 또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자율주행 관련해서 만도 또 관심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라는 의견을 드린 것이 지난주 8월 5일이죠. 8월 5일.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2차전지 같은 경우엔 제가 말씀을 드릴 때 LG화학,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등이 우리 한국의 기술력 좋은 기업들이 중국의 CATL 점유율 1위를 하고 있는 중국 기업 자리를 넘볼 수 있다. 왜? 유럽의 완성차 브랜드 아우디, 요즘 그 전기차 광고하는 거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우디, 뭐 폭스바겐, 볼보, 유럽 완성차 브랜드의 전기차 배터리, 2차 배터리를, 2차 전지 배터리를 납품할 수 있잖아요. 납품하고 있기도 하고, 또 중국 완성차 기업에도 2차 전지 들어가죠. 한국 기업. 그리고 현대차, 그러니까 2차 전지 기업은 완성차 기업에 들어갈 수 있는 곳이 많잖아요. 싸워서 경쟁을 해서, 비록 경쟁을 해야겠지만, 근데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수소 2차, 그 전기차를 비롯해서 수소 연료 전지차, 도요타와 경쟁을 하기도 하고, 또 앞으로 유수 그 브랜드, 유명한 브랜드의 완성차 기업들도 하게 될 거예요. 수소차를 개발을. 싸워야겠죠. 경쟁을 해야겠죠. 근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확인하고 또 분석하고 시세의 흐름을 또 따라가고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다라는 부분이 되겠는데요. 그래서 저는 현대차가 뭐 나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아니고, 현대차도 현대차지만 그 니콜라사의 그 CEO가 한국의 부품을 쓸 수도 있다, 그런 인터뷰를 했다고도 하죠. 그럼 만약에 한온시스템 같은 경우에 공조 부품을, 수소연료 전지차에 들어가는 공조 부품을 만약에 이제 같이 협업을 할 수 있다 치면 굉장히 좋은 시세 흐름을 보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지금은 확정된 것이 아니지만, 그쵸? 그런 부분들. 그리고 제가 추세상 위쪽으로 다시 회귀할 가능성이 높다. 그 부분을 수급 관련 리스트를 올려드렸었던 때는 7월 28일이었습니다. 7월 28일 날 무료 오픈 채팅방에 한온 시스템을 리스트에 포함시켜서 올려드렸고, 또 지난주 수요일에 또 한온 시스템을 언급을 해드렸고, 지금 이후에 가파른 좀 주가 상승세를 보이고는 있는데요. 뭐 추격 매수 하시기보다는 좀 눌림목을 이용한 또 공략이 좋지 않겠는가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만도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굉장히 강한 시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근데 35,000원 가격을 저는 좀 단기 저항 가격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격 매수는 하실 이유가 없다고 봐요. 추격 매수 하실 이유는 없고, 좀 눌림목 구간을 기다리셨다가, 앞서서 제가 코스피 종합주가지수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수를 뒤늦게 <clears throat> 추격 매수 하시기보다는 좀 눌림목 구간을 공략하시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라는 의견을 드리고 싶고, 우리 아카데미 회원님들, 제가 1월 달에 수소차 그 투자 설명을 드리면서 말씀드렸던 종목은 세종공업입니다. 사이즈가 좀 작은 코스피 소형주인데요. 그 현대차의 그 수소 연료 전지차 부품을 공급하고 있는 기업들은 사실 많지 않아요. 많지 않고, 그 공급 수소 연료 전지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센서류를 독점 납품 공급하고 있는 기업이 세종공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종공업이 지금 시총 사이즈 작은 소형주이긴 하지만 또 개인 투자자분들의 수급, 아직까지 기관 외국인 투자자들의 수급은 뭐 적극적이진 않아요. 좀 사이즈가 좀 작은 소형주이기 때문에. 하지만 앞으로의 향후의 좀 전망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좀 충분히 관심 갖고 보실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런 가격 구간에서 공략이 이제 시작이 되었던 부분이고요. 이제 횡보하는 가격 구간이 있었고, 코땡땡 때문에 급락이 있었지만 재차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유료 회원님들한테도 말씀을 드렸어요. 공략하실 수 있는 가격 구간. 그때가 이제 제가 두 번 말씀을 드렸는데, 요 구간 6월 달에 말씀을 드렸었고, 7월 말에 한 번 더 말씀을 드렸고, 자, 월요일 날 10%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지금 수소차는 테마적인 성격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물론 지금 테마의 성격이 짙은 것은 사실이지만 2차전지도 그랬어요. 과거에 2차전지 관련해서도 테마의 성격이 더 짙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이제는 성장 산업으로, 주목받는 산업으로 평가를 받고 있잖아요. 저는 수소연료 전지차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미리미리 준비를 좀 해 놓으셔야 향후에 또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해 드리는데요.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제가 친환경 자율주행차를 참 많이 강조를 해드리면서, 이 친환경 자율주행차는 결국 스마트 시티에서 운행이 되어진다 라는 부분이죠. 그럼 스마트 시티, 스마트 홈, smart factory, 거기 빠지지 않고 포함이 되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5G죠. 5G. 5G 장비주들도 좋아요. 5G 장비주들도 좋은데, 제가 5월경서부터 말씀드렸던 것은 통신주죠. 통신주. SK텔레콤, LG유플러스, KT. 통신주라고 해봐야 세 종목입니다. 세 종목. KT, SK텔레콤, LG유플러스. 근데 LG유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그 화웨이 장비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운 요인이 있죠. 실적 잘 나왔습니다. 양호하게 잘 나왔고, 또 오늘 한 5% 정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기술적으로만 보면 4주 이평선 21선이 되겠죠. 21선의 이중바닥을 만들어가는 차트 모양을 하고 있는데, 아직 조정의 추세를 벗어낸 것은 아닙니다. 왜? 화웨이 부담 요인 때문에. 하지만 SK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조정의 추세를 벗어냈죠. 예, 벗어낼 가능성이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던 때가 5월 달서부터 말씀을 드린 거잖아요. 5월 달서부터 말씀을 드려서 23만원 가격은 저항이니까 23만원 가격에서 추격 매수 따라가지 마시고요. 따라가지 마시고 조정을 받아서 눌림목을 주면 매수에 관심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7월 달에 올라갈 때도 똑같은 말씀을 드렸어요. 23만원 저항이니 따라가지 마시고 조정을 줄 때 관심을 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양호한 실적 발표 나오면서 긍정적인 주가 흐름이 전개가 됐죠. 23만원을 넘어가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수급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수급 상황 같은 경우에도 수급적으로도 외국인 3거래일 연속 순매수, 기관 또 매수, 좀 기관이 매수를 좀 주도를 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 관심 갖고 보시면 좋겠고, 23만원 저항 가격을 넘어가는 흐름, 또 주간 흐름에서 조정의 추세를 넘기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23만원 가격을 지지, 제가 가장 좋은 흐름, 주가 시세에 있어서 가장 좋은 흐름은 어떤 흐름이라고 설명을 드리던가요? 양봉의 시종가를 훼손시키지 않는 흐름, 특히 종가를 훼손시키지 않는 흐름이 중요합니다. 좋습니다. 라는 말씀을 해드리고 있죠. 자, 그러면 오늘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상승하는 모습 보였고, 이번 주 종가가 어디에서 마감할지는 제가 무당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몰라요. 네, 무당이 아니기 때문에 모르지만 이거 하나만은 분명합니다. 단기적으로 23만원 가격을 이탈시키지 않는 선에서는 추가적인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라는 것은 분명하죠. 네. 자, 이렇게까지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통신주 매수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시세의 흐름 잘 대응하시면서 추세를 추종하면서 수익을 좀 극대화해 가시면 좋겠습니다. 라는 의견을 마무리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성공 투자 응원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